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한선염. 이는 겨드랑이 땀구멍에 세균이 감염이 되어 다발성으로 오고 수술을 하더라도 다시 그 옆에 또 생기고 재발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 수술을 안 하고 항생제 치료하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특히 여성분들한테 많습니다. 부유방이라고 하는데 이는 유방의 꼬리가 겨드랑이까지 올라가 있는 경우죠. 크게 아프거나 이런 건 없는데 이는 생리 주기에 따라서 통증을 같이 유발하기도 하고 심한 경우 겨드랑이에서 젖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수술을 하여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피지낭종은 전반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만지면은 말랑말랑하고 냄새나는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쉽게 자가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세 가지를 자가진단으로 구별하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. 조금이라도 망설이지 마시고 병원에 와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. 방외과 원장, 외과 전문의 방상일이었습니다.